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오늘은 gradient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수많은 질문에 답변해드리는 강좌로서 어떻게 gradient를 만들고 어떻게 gradient tool을 사용하고 어떻게 gradient를 활용하는지까지 gradient 완벽 정리를 해드릴게요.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모든 강좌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 내용을 펼쳐보시면 예제 파일과 더불어 해당 강좌가 어떤 버전을 사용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일러스트레이터 CC 2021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버전마다 gradient의 기능이 조금씩 바뀌기도 하고 기능이 추가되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자, 캔버스를 하나 깔아줬어요. 기본적으로 gradient를 사용하기 위해선 두 가지 기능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가 toolbox에 있는 gradient tool입니다. CC 2019 버전부터는 toolbox가 기본형과 고급형으로 나뉘기 때문에 혹시나 도구가 많이 안 보인다 하신다면 여기 하단에 있는 Edit Toolbar 아이콘을 누르고 우측 상단의 옵션 아이콘을 눌러보면 여기 Advanced와 Basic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여기서 Advanced 고급을 선택하시면 일러스트레이터의 모든 도구를 꺼내올 수 있어요. 사실 이걸 왜 굳이 분리시켜놨는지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두 번째, 그라디언트 패널입니다. 1강의 workspace 시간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필요한 패널은 언제든 상단의 윈도우 메뉴에서 찾아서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그라디언트 패널이 이렇게 한 줄만 보이는 상태라면 우측 상단의 옵션 아이콘을 눌러 Show Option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세부 메뉴까지 펼칠 수 있답니다. 이제 네모난 도형을 하나 만들고 stroke는 없음, 그리고 fill은 그냥 검정을 넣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도형에다가 gradient 컬러를 적용해 볼게요. 참고로 gradient는 fill이건 stroke건 두 곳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저 원하는 곳을 선택한 다음 하단에 보이는 gradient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의 가장 기본이 되는 디폴트 gradient가 적용돼요. Gradient의 컬러를 변경하기 위해선 gradient 패널을 사용해 컬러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gradient의 색 고정점 하나를 클릭하고 컬러 패널에 보이는 스펙트럼을 찍어서 색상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흰색과 검정 계열 색상밖에 안 보이죠? 이게 바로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 gradient 관련 질문 대망의 1위입니다. 나는 컬러를 주고 싶은데 스펙트럼엔 컬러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새 창을 만드는 등 껐다 켜면 그 어떠한 preset을 저장해놔도 일러스트레이터 기본 디폴트로 변경이 됩니다. 그런데 가장 디폴트 gradient가 지금과 같이 바로 흑과 백만 존재하는 grayscale 모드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색 고정점 하나를 클릭했다면 컬러 패널 우측 상단에 옵션 아이콘을 클릭, 그리고 여러분들이 설정한 컬러 모드가 RGB면 RGB, CMYK면 CMYK 모드로 변경해주면 이제서야 이렇게 컬러 스펙트럼을 볼 수 있고 클릭해서 색상을 표현할 수 있어요. Gradient는 최소 두 개의 색 고정점이 필요한데요. 끝에 있는 색 고정점도 마찬가지로 클릭하고 컬러 패널에 있는 옵션 아이콘을 클릭해서 CMYK 등으로 변경하면 되는데 이 과정이 사실 되게 귀찮잖아요. 이럴 땐 하나를 미리 컬러로 바꿔놨다면 그냥 gradient bar 사이를 클릭해보면 자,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고정점을 하나 추가할 수 있어요. 끝에 있는 grayscale 고정점은 클릭해서 밖으로 드래그해서 지우거나 또는 클릭하고 옆에 있는 휴지통 이 친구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버릴 수 있답니다. 다시 이 친구는 끝으로 보내서 컬러를 변경하고 가운데쯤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마찬가지로 컬러를 변경하고 만약 여기 있는 이 색 고정점을 정확히 가운데에 놓고 싶다면요. 밑에 보면 로케이션 메뉴가 있어요. 지금은 대충 47. 몇 퍼센트로 되어 있죠. 여기를 50%로 변경해주면 이렇게 정확히 가운데에다가 배치시킬 수 있답니다. 그라디언트 패널 위쪽을 보면 해당 gradient를 linear, 직선으로 할지 radial, 원형으로 할지, 그리고 freeform gradient라고 CC 2019 버전부터 생긴 자유형 gradient를 적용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그라디언트 패널을 통해 컬러를 넣었다면 여기서부터는 보통 toolbox에 있는 그라디언트 툴을 활용하면 돼요. 그라디언트 툴을 누르면 해당 object 위에 이렇게 gradient bar가 생기게 되고 여기 보이는 색 고정점을 곧바로 드래그하여 색 범위를 설정한다거나 마찬가지로 슬라이드 사이를 클릭해서 이렇게 색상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색 고정점을 더블 클릭해서 보이는 미니 컬러 패널에서 컬러 변경도 할 수 있답니다. 하나만 더 추가해 볼게요. 여기도 슬라이드 사이를 클릭해서 더블 클릭, 요번엔 요런 색깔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gradient를 다 적용했다면요. 그리고 직관적인 방법으로 gradient tool이 선택되어 있으면 그냥 드래그만 해보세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클릭한 곳을 기준으로 gradient 패널과 똑같은 컬러 순서의 gradient를 적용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엔 실제 우디가 gradient를 적용할 때 활용하는 방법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일반 이미지에서 색을 추출하는 건데요. 여기서 바로 gradient 관련 질문 2위가 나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제가 예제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올게요. 이미지가 너무 크니까 크기를 조금 줄여두고 gradient 도형도 하나 더 복사해 둘게요. 그리고 여기 sunset 이미지에 보이는 gradient를 추출하고 싶다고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eyedropper tool을 클릭해서 색을 추출하잖아요. 자, eyedropper tool을 선택하고 이미지에 색을 추출해 보면 이렇게 단일 색상으로 추출해버려서 gradient가 안 돼요 하는 질문이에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눈에야 여기가 gradient처럼 보이지만 일러스트레이터에 가지고 온 이미지는 이걸 gradient로 인식하기보다 그냥 무수히 많은 색상이 있는 이미지라고 인식을 한답니다. 그래서 eyedropper tool로 클릭하면 클릭한 곳에 단일 색상만 이런 식으로 추출하게 되는 거고요. 하지만 일러스트레이터 내에서 만든 gradient인 경우에는 eyedropper tool을 이용해서 클릭해보면 이렇게 gradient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gradient를 만들기 위해 이미지에서 색상 추출은 어떻게 하냐고요? 정말 간단해요. 우선 스와치 패널에 있는 디폴트 gradient를 다시 적용해 줄게요. 그리고 추출하고 싶은 색 고정점 하나를 선택하고 이제 toolbox에 있는 eyedropper tool이 아닌 여기 그라디언트 패널에 있는 color picker 아이콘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이미지를 클릭해 보면 자, 요렇게 gradient 속성을 유지해가며 하나씩 컬러 추출이 가능해요. 이 친구가 eyedropper tool이랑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요. 얘는 이름이 color picker예요. 말 그대로 컬러를 pick me pick me pick하는 <laughs> 친구예요. 한번 누르면 계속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색 고정점 하나를 추가하고 컬러를 pick하고 또 색 고정점 하나를 추가하고 컬러를 pick하고 이런 식으로 컬러를 적용해주면 돼요. 제가 여기까지 컬러를 적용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컬러를 모두 다 추출했다면요. 다시 ESC를 눌러서 color picker 모드를 종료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gradient tool을 사용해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주면 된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스와치 패널에 자주 쓰는 색상 등록 많이들 하시죠? 여기 있는 스와치 패널의 색상을 하나씩 가져오고 싶다면요. 먼저 색 고정점 하나를 선택하고 반드시 gradient tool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와치 패널의 컬러를 선택해야 이렇게 gradient 속성을 유지한 채 컬러 변경이 가능해요. 반면 gradient tool이 아닌 다른 tool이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는요. 제가 뭐 예를 들어서 selection tool을 선택해 둘게요. 그리고 나서 색 고정점 하나를 선택하고 스와치 패널에 있는 컬러를 추출하기 위해서 클릭해 보면 자, 어때요? 이렇게 단일 색상으로 바뀌어버리게 된답니다. 몰랐찡? 만약 이것도 헷갈린다 하신다면 그냥 어떤 도구가 선택되어 있건 간에 색 고정점 하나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럼 이렇게 미니 패널이 뜨죠. 여기에도 스와치 패널이 똑같이 있어요. 여기서 적용하며 스와치 패널의 색상을 편하게 추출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평소 헷갈려 하시던 gradient를 싹 다 정리해봤네요. 혹시나 여러분들만 아는 다른 팁들이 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보는 공유할수록 더 가치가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 강좌도 도움이 됐다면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좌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